레고 따단! 우리 유튜브 여러분들 따하! 오늘은 이번 닌자고 6월달 신제품 중에서 가장 큰 제품인 토너먼트 템플 시티를 가지고 왔습니다. 보통 이런 닌자고 UCS급의 대형 제품들은 닌자고 시티, 항구, 마켓 이런 것들은 어린 친구들 뿐만 아니라 어른들까지 정말 좋아하는 그런 제품들이라 인기가 정말 많거든요. 특히 닌자고에서는 이런 사원 형태의 건물들이 정말 많이 나오는데 그 중에서도 끝판왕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기존에 가장 컸던 사원이 옛날에 나왔던 에어지추 사원이라고 그게 있었는데 이게 1500피스가 더 추가돼서 브릭수 3500개 가격이 329,900원에 피규어가 13개가 들어있으니까 가성비도 괜찮고, 피규어도 한번 보시면은 이 제품에서만 얻을 수 있는 좀 레어한 피규어가 몇 개 들어있었죠. 그리고 뒤에를 잠깐 보시면은 역시 이 닌자고 하면은 여러가지 함정 기믹들을 빼놓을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이런 함정들과 또 이 사원 밑에 바위 동굴 같은 걸 하나 만들어줬는데 정말 이게 신의 한 수가 아니었나. 실제로 이 제품 만들 때 진짜 이 바위에만 브릭의 절반 이상을 쓴 것 같은 느낌이 들 정도로 정말 어마어마한 사이즈의 디테일도 좋더라고요. 약간 모양만 보면은 요즘에 나왔던 그 던전 앤 드래곤과 비슷한 형태가 아닌가. 그리고 플러스 토너먼트 배틀 아레나까지 추가해 보겠습니다. 이 제품이랑 요게 이제 또 합체가 되게 나왔다고 하더라고요. 이제 영상 마지막에 사원과 경기장까지 어떻게 합체가 되는지, 또 합체된 모습은 어떻게 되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닌자고 토너먼트 템플 시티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미니 피규어는 총 13개로 닌자들, 빌런, 마을 주민 등 다양하게 들어있는데요. 그래서 여기에서만 구할 수 있는 이 레어 피규어가 총 몇 개냐? 참고로 여기 밑에 있는 이 마을 주민들을 좀 제외를 할게요. 이 중에서 레어 피규어는 바로 페일, 템플가드, 블랙트 총 3개입니다. 먼저 페일은 빛의 마스터로 정말 오랜만에 나오는 원소 마스터죠. 과거 울트라 에이전트 버전과 비교해보면은 왼쪽이 이제 예전 건데 정장 안에 돈 모양의 티셔츠에서 달러 모양의 셔츠로 바뀌었고, 이 선글라스도 이번에 나온 게 좀 더 크더라고요. 특히 뒤에 보시면은 이 페일을 상징하는 심볼이 추가되면서 확실히 업그레이드가 됐다. 그리고 템플 가드, 얼핏 보면은 약간 마스터 오를 로봇으로 만든 것처럼 생겼는데 예전에 나왔던 요런 에코잔도 좀 떠오르더라고요. 이름만 봐서는 이 사원을 지키는 경비 로봇 같은데 어떻게 등장할지 기대가 됩니다.
그 다음 요 블랙트, 얼굴에 모노클에다가 완전 그 집사님 같은 옷차림인데 뒤를 보시면은 아까 템플가드와 같은 모양이 있는 걸로 봐서는 토너먼트 템플 시티에 관련된 관계자일 것 같아요. 여러분 재밌는 게 이 제품에 닌자들이 카이, 제이, 소라 빼고 그 3명 빼고 다 들어있거든요. 그러면 그 3개가 어디 들어있느냐? 바로 이 배틀 경기장에 들어있다는 거. 아니 그러니까 요 제품이랑 요거를 한 번에 같이 사시면은 닌자들 피규어까지 전종을 할 수가 있다. 참고로 제이만 다른 닌자들과 모습이 좀 다른데요. 이번에 악역으로 나오면서 들고 있는 번개 쌍절곤도 이 검은색으로 나왔죠. 이 개인적으로 흑화한 제이 너무 멋있다. 옷에 들어간 이런 심볼도 라스와 똑같은 게 들어가 있고 투페이스로는 화를 내는 제이의 표정이 들어가 있습니다. 예전에 로이드가 모로한테 몸을 뺏겨가지고 이블 그린 닌자라는 악당이 된 적이 있고, 시즌 11에서는 네버 영역으로 날아간 잔이 기억을 잃고 아이스 엠퍼러라는 또 빌런이 된 적이 있었죠. 그래서 사실 이 닌자고 친구들이 뭐 악당으로 변하는 설정이 낯설지는 않은데요. 그 중에서도 이 제이는 너무 악당이 잘 어울린다. 얘 원래 악당 같아. 워낙 인기가 많은 친구여서 이 제이를 얻기 위해서 토너먼트 배틀 아레나를 사시는 분들도 많지 않을까. 이러다가 나중에는 카이가 악당으로 나오는 거 아니야? 이번 6월달에 닌자고에서 로봇이랑 드래곤이 워낙 역대급으로 나왔지만 저는 요거를 가장 재밌게 만든 것 같아요. 그냥 닌자고 시리즈를 떠나서 하나의 동양의 멋진 사원을 만드는 듯한 느낌? 특히 사원 아래에 이 바위 동굴 옆에 붙어있는 이 대장간, 여기는 수력발전으로 옆에 물레방아가 달려있거든요. 이게 이렇게 돌아가 주면은 안에서는 망치질을 하게 되는 이런 감성들이 너무 좋고, 만약 이 위에다가 이제 피규어를 꽂아주면은 물레방아 위에서 배틀하는 것까지, 여기서는 또 닌자고만의 감성이 나오는 거죠. 제가 닌자고 제품들을 특히 좋아하는 게 이런 가슴이 웅장해지는 멋진 디자인도 있지만 안에 보면은 뭐 함정이라든지 재밌는 요소가 구석구석 들어가 있거든요. 자, 그러면 이제부터 이 빛의 마스터 페일과 비행선을 타고 토너먼트 템플 시티로 떠나 보겠습니다. 슝 슝 도착 완료. 자, 먼저 입구로 와봤는데요. 앞에는 간단한 낚시터가 조성이 되어 있고요. 블랙트가 여기서 낚시를 즐기고 있습니다. 여기 옆에는 도르래 같은 게 보이는데 옆에를 돌려 돌려 주면은 상자가 올라오게 되죠. 안에 뭐가 있었지?
와플이 간식 배달 완료. 입구 지붕에는 근원의 드래곤에 들어있던 그 스피릿 드래곤을 여기서는 지붕 장식으로 사용했더라고요. 자, 이제 다리를 통과해서 가다 보면은 벽 쪽에 이런 글씨가 써져 있는 게 하나 보이는데요. 닌자고 언어로 SECRET, secret, 비밀이 숨겨져 있는 벽이라는 건데 이 벽을 함부로 구경하시면 안 됩니다. 갑자기 벽이 떨어져 내린다는 거. 이 뒤쪽을 눌러주면은 앞에 벽이 떨어져 내리면서 안에 칼이 나오는 요런 기믹이 있는데요. 그래서 벽을 만약에 피해가지고 옆쪽 동굴로 도망간다 그러면 갑자기 위에서 종유석이 떨어진다는 거. 이 함정 기믹은 이 위에 랜턴을 눌러주시면 여기 붙어있는 종유석이 떨어지는 기믹이 있어요. 여러분, 이 닌자고 세계에 들어오시면은 한시라도 긴장을 늦춰서는 안 됩니다. 동굴 옆에는 아까 보셨던 대장간이 있는데요. 이렇게 건물을 따로 분리할 수도 있고, 이 지붕을 열어보시면은 마이크로 사이즈의 카이 피규어랑 침실이 나옵니다. 저는 이런 거 숨겨놓은 거 찾는 게 너무 재밌더라고요. 그렇게 동굴 안쪽으로 들어오시면은 한쪽에는 모닥불에 야채구이 같은 꼬치가 걸려 있고요. 반대쪽에는 이제 바닥에 뼈다귀들이 떨어져 있고, 벽에는 이번에 새로 나온 콜의 타이탄 드래곤 로봇 설계도가 그려져 있더라고요. 완전 반가워. 그 옆에는 한 여자의 동상이 세워져 있는데요. 이 뭔가 헤어스타일은 콜의 엄마인 릴리를 좀 닮았는데 정확히는 저도 누군지 모르겠어요. 여러분도 같이 애니에서 확인하시길. 그리고 위쪽으로 올라오시면은 이런 4층짜리 사원이 세워져 있는데 이런 지붕 표현이라든지 벽돌 컬러나 디테일들이 너무 좋았고요. 꼭대기에는 드래곤 머리, 요거는 올해 초에 나왔던 드래곤 스트라이크 머리 브릭이었죠. 이제 안쪽을 보시면은 1층에는 토너먼트 대회 우승자에게 수여하는 트로피가 놓여져 있는데요. 오, 이렇게 손에 쥐어지고, 여러분 지금 좋아요를 누르면 이 트로피를 가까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2층으로 올라가면은 트레이닝을 할 수 있는 룸이 나오는데요. 이렇게 샌드백도 쳐주고 열심히 수련할 수 있는 장소죠. 3층에는 전화기도 하나 놓여 있고, 가운데에는 조상님 같은 사진이 두 개 걸려져 있는데 딱 봐도 엄청 강해 보여요. 이제 곧 나올 애니를 보면은 요것도 알 수 있겠죠. 맨 꼭대기에는 성화처럼 불이 붙여져 있고요. 이런 식으로 4층까지 내부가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박스 아트를 봤을 때 이 와일드파이어가 타고 다니는 작은 드래곤이 하나 더 들어있었거든요. 이렇게 동굴에 딱 들어가는 사이즈라 뭐 저처럼 이렇게 동굴에 넣어서 진열해 두셔도 되고, 한번 자세히 꺼내서 보면은 뭔가 전체적인 색감이나 디테일이 가을이 떠오르는 드래곤이랄까? 몸 곳곳에 낙엽 같은 잎도 붙어 있고요. 얼굴에까지도 낙엽 무늬가 들어가 있는 게 굉장히 특이하고, 뿔도 나무까지 잎이 달려있는 듯한, 심지어 귀걸이처럼 랜턴을 또 달아놨어. 특이해.
목은 이런 식으로 볼관절과 위아래로 가동이 되고요. 날개는 뭐 많이 보던 거죠. 골든 블레이드를 달아서 간단하게 만들어 주었는데 아무래도 사이즈가 작다 보니까 뭐 날개나 뒤에 다리 같은 관절 같은 게 이런 디테일들이 전부 기본적인 수준으로 나와준 것 같아요. 그런데 이제 하다 하다가 낙엽 드래곤까지 나와버리네. 자, 여러분, 그리고 이 토너먼트 배틀 아레나도 이제 템플 시티에다가 합체를 해봐야겠죠. 그 전에 한번 살펴보면은 토너먼트 템플 시티의 경기가 열리는 시합장으로 개인적으로 지금까지 나온 토너먼트 제품 중에서는 벌크가 가장 이쁜 것 같아요. 무엇보다 가운데 있는 이 최초의 스핀지쭌 마스터를 닮은 동상 요거 하나만 해도 너무 귀엽고 이렇게 똑 뗄 수가 있는데요. 뭔가 하나의 거대한 빅 사이즈 피규어 같아. 요런 팔도 좀 움직일 수가 있고 한 손에는 이제 드래곤이, 한 손에는 두루마리를, 동상 앞에는 이 계단이 쭈르륵 놓여 있는데 여기다가 피규어를 올려놓고 뒤에를 당겨주면 쭈르륵 미끄러지는 함정 기믹이 이 계단 세 칸이 한 번에 쫙 돌아가는 게 나름 엄청 공들여서 만든 함정이더라고요. 그리고 이 경기장에다가 피규어를 꽂아놓고 이런 식으로 이제 배틀을 할 수가 있는 거죠. 라운드 1 파이트! 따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위너! 한쪽에는 커다란 북이 걸려 있는데요. 요것도 뒤를 당겨주면 똥! 아, 진짜 닌자고의 매력에 빠지면은 헤어나올 수가 없다니까. 자, 이제 여러분 이 두 제품을 합체시켜 보겠습니다. 먼저 이 경기장 같은 경우는 3등분을 해줘야 돼요. 이렇게 석상, 그다음에 북도 떼주고 이런 식으로 하나, 둘, 셋 분리해 주시고 토너먼트 템플 시티 입구에 있던 낚시터를 제거해 줍니다. 할아버지 잠깐만 밖에 나가서 쉬고 계시고 옆에 도르래도 제거. 여기다가 북 끼워주고 반대쪽에 동상 끼워주고, 그리고 아까 시크릿이라고 적혀있던 벽 밑에도 브릭을 빼주면 결합할 수 있는 구멍이 나오는데요. 여기에는 경기장을 붙여주면 이렇게 합체가 완료되었습니다. Unbelievable. 아, 진짜 요거 합체 기믹 넣어준 거는 너무 잘했다. 토너먼트 템플 시티의 경기장이 추가되면서 하나의 완벽한 도시가 완성되었고요. 앞으로 여기서 또 어떤 이야기가 펼쳐질지 정말 기대가 됩니다. 제가 예전에 닌자고 시즌4를 정말 재밌게 봤었는데 그때가 처음으로 닌자들 이외에 여러 원소 마스터들이 등장해서 이 초능력 무술대회를 진행했었거든요. 이번에는 이 토너먼트 템플 시티에서 엄청난 경기가 펼쳐질 것 같습니다. 닌자고 덕후로서 요즘에 애니도 재밌고 레고도 잘 나오고 너무 행복하다. 그럼 오늘 영상은 이것으로 마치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따바!